할로할로방 명품들. 야, 오늘은 플랫폼 플레이스에 왔습니다. 와! 일단은 매장 분위기를 싹 둘러보시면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요, 깔끔한 상의 패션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스트라이프 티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죠. 저도 오늘 기념으로 몽블랑 에디션. 보면 보통 다 요거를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원단도 좋고요. 가장 깔끔한 스트라이프 티셔츠입니다. 청바지나 아니면 뭐 이런 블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은 오늘 이런 아이보리색 면바지도 너무 잘 어울릴 겁니다. 예. 저도 이거는 하나 갖고 있는데 자켓이에요. 이런 거에 안에 저런 스트라이프 티 입고 청바지 하나만 입어도 꾸안꾸 패션. 팔이 아마 길 거예요. 근데 제가 항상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팔은 길면 이 셔츠처럼 단추를 풀어서 단을 한 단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 제가 오늘 입은 니트랑 비슷한 건데 저는 몽블랑 에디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가방이랑 신발, 그 다음에 뭐 약간 소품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바스키아 에디션인 것 같아요. 이 정도의 크기는 굉장히 유용한 크기의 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보면은 또 보면은 요거가 딱 바스키아 그 그림이잖아요. 뭘 것 같아요? 이게 저울이에요, 저울. 여행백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재는 거지. 왜냐면 우리 기방시 한번 갑시다. 해외 촬영 한번 갑시다. 신발, 배자 이런 컬러는 잘 안 신을 것 같은데 이런 게 신으면 또 되게 깔끔하고 귀여워. 자, 일단 신발 봤고요. 여기도 또 허셸 모자예요. 뭐 고어텍스 재질로 만든 콜라보한 제품도 있고. 자, 이렇게 오늘 서론이 끝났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상의 자켓을 좀 알아볼게요. 예, 다시 이쪽으로 오시면 이건 그냥 기본템이기 때문에 한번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확고합니다. 전 맥코트를 되게 좋아해요. 귀여워요. 이런 캐주얼 룩에 엄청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여기에 뭐 청바지, 비니 쓰고 해도 좋고 저런 가방 같은 거 딱 옆으로 메고 하면 그냥 학생룩, 캠퍼스룩. 이런 찐그레이 제품의 코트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서 이 안에 뭐 후드를 입어도 되고, 그러니까 저보다 좀 마르신 분들은 분명히 후드, 뭐 가디건 이런 거 다 입고도 충분히 남을 넉넉함이에요. 네, 좋아요. 이런 게 화사하고 괜찮거든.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간절기에 딱 좋은 옷입니다. 이것만 입으려고 안 해도 돼. 이거를 입고 나서 이 위에다가 다른 코트 같은 걸 입어도 되고 밑에 좀 보이게 화사하죠? 그러니까 이런 컬러도 많이 피할 텐데 괜찮아요. 블랙이랑도 엄청 잘 어울리고 이렇게 입은 다음 이 위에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도, 그러니까 겉에 옷은, 겉옷은 조금 차분한 색깔을 선택하면 안에 있는 옷은 좀 이렇게 화려한 컬러로 줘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 핑크는 네이비랑도 잘 어울려요. 찐 그레이랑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이런 걸 잘 레이어드해서 활용해서 입으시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는 것들. 이런 걸 하나 이렇게 길게 입고 맨투맨 티 같은 걸 위에다 입어서 이것만 이렇게 나오게 입어도 괜찮아요. 좀 긴 셔츠를 입었다는 느낌인 거지. 니트는 좀 잘 입어보이고 싶다 하면 안에 스트라이프 셔츠 같은 거 하나 입으시면 딱 끝. 귀엽습니다. 주머니들이 많아가지고 디테일이 딱 되고 약간 많이 보지 않는 컬러들 조합인데, 이런 제품은 이런 제가 오늘 입은 이런 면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리지만은 생지를 좀 넉넉하게 입으셔서 레귤러 핏으로 조금 와이드한 핏으로 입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쁩니다. 옆에 디테일이 엄청 좋네. 여기 주머니. 뒷짐질 때 딱 여기다 넣는 거야. 예. 좋습니다. 일단은 1층은 이렇게 다 둘러본 것 같고 2층에도 한번 가볼까요? 자, 2층 공간도 와봤습니다. 한번 봅시다. 아, 이쁩니다. 이런 거 얼마나 이쁩니까? 이게 지금 내 신발 슈마라 느낌이야. 이렇게 입으면 엄청 이쁜 거지. 이게 여심 사로잡는, 제가 봤을 때 이런 니트 하나가 자켓 한 10개 정도의 효과를 낸다고 봅니다. 나는 훨씬 좋아요, 이런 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 안에 이렇게 매칭해서 입는 거지. 슬슬 보이게. 봐봐. 한벌 성애자. 에이, 황토방이라니, 자식아! 이런 거는 진짜 소화하기 힘들지. 이런 게 진짜 어려운 거야. 이게 화려하잖아. 무난하게 가는 게 제일 좋아. 그냥 원톤 회색 니트나 아니면 블랙 니트나 청바지나 뭐 면바지 같은 깔끔하게 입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건 입었을 때 안에 뭐를 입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셔츠를 입었다. 그럼 타이를 하나 매주면 좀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이런 코트는 버튼을 더 좋아해요. 지퍼보다는. 버튼은 여기까지만 잠글 수 있으니까. 이런 알록달록한 컬러도 좀 어려워 하시는데 그냥 청바지 입으시면 돼요. 이런 거는 연청, 찐청 다 잘 어울리고, 얘도 마찬가지고 그냥 검정색 자켓 하나 입고 청바지 입고 이거 하나 입어도 너무 이쁘고, 자켓 안에 셔츠를 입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컬러 하나 입어도 굉장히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쁜데 이런 거는 진짜 안에 입을 걸 잘 선택을 해서 이쁜 컬러를 잘 입어야 돼요. 오히려 이런 거는 안에 프린트가 좀 들어가 있는 예쁜 그림이 들어가 있는 뭐 맨투맨이나 그런 걸 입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 공간 한번 보실까요? 이 체크도 되게 이쁘다. 이것도 엄청 입어볼까요? 여자 옷 같은지? 퀼팅 들어가면 되게 할머니들이 많이 입을 것 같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거 진짜 고급스럽다. 그냥 이 아이템 하나로 끝나는 거예요, 이런 거. 이거 좋은데? 이거 사고 싶다.
이건 얼마지? 가만있어 보자. 요 최근 들어서 본 옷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그냥 네이비가 아니라 여기에 퀼팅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 봄, 가을에 입기 딱 좋고요. 되게 점잖은 느낌의 옷인데도 이런 것도 안에 후드티 같은 거 입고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거예요. 그래서 이 안감이 컬러가 있는 게 좋은 게 이렇게 접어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팔이 좀 길다 싶으면 안감을 좀 보이게 단추 몇 개만 이렇게 잠가주고 입어도 너무 이쁜 느낌? 슬쩍슬쩍 안감도 좀 보여도 이쁘고 깔끔하네요. 엄청 깔끔합니다. 이런 자켓은 하나 갖고 계시면 되게 오래 여러 옷이랑 입을 수 있습니다. 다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 뭐를 입어도 다 이쁜 느낌? 그럼 한번 입어볼까요? 일단은 니트를 하나 입어봤어요. 간절기 옷에 이것저것 입을 필요 없이 그냥 니트 하나로 끝나는 거? 제가 오늘 입고 온 옷에 니트 하나만 걸친 거예요. 이쁘죠? 포근히 감싸주는 느낌? 집에 입고 가고 싶습니다. 야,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이 니트 하나가. 이쁜 옷 입었을 때 기분 좋은 느낌? 좋아요. 만족. 체크가 화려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약간 무난한 옷 안에 숨어 있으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컬러감이 굉장히 좋잖아요. 지금 엄청 좋아요. 하나 작은 거 입어도 될 정도로 넉넉하고, 근데 저는 약간 이런 티 같은 거는 좀 크게 입는 걸 좋아해서 좀 길다 싶으면 접어서 입으시면 돼요. 편해 보이죠? 거의 이렇게 짧은 게 많거나 아니면 긴 게 많은데 이건 약간 하프 느낌이어가지고 훨씬 더 연출하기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코트가 이렇게 카라가 없는 거가 있어서 입은 건데 카라가 있어도 되고 그런 느낌. 좋다. 이쁘네. 간단하게 간절기에 입을 수 있는 상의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미리미리 봄을 준비하시면 남들보다 한 발 빨리 패션 피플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벌써 3만 명 돌파를 했습니다. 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이니까요. 앞으로도 더 많은 성원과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또 보자! 할로할로방!